광야교회 아침을 깨우는 성서묵상 2023년 3월 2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성서본문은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 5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본문을 낭독하고 함께 묵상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직접 예언하신 마지막 때에 관한 묘사입니다. 놀랍게도 주님은 그날이 언제가 될 것인지 주님 당신조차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죠. 마치 노아 시대에 갑작스럽게 임했던 대홍수 사건처럼 사람들이 종말에 대한 긴장감을 상실한 채 평온하고 평범한 보내는 일상 가운데 어느 날 그야말로 도적같이 그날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묘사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래서 그날이 언제인가 라는 것을 유추해야 한다는 점이 결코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이것이죠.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하나님이 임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본문 40절에서 41절 내용은 이른바 휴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에 의해 왜곡된 이미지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종말이 임하면 참된 신자들은 휴거가 되어서 하늘로 올라가고 이 땅에 남게 된 사람들은 불신자들과 함께 7년 대환란을 보내게 된다는 식의 이야기가 한때 유행했죠. 하지만 이 비유는 그런 공포 드라마가 아닙니다. 버려둠을 당한다는 표현도 사실 오역에 가깝습니다. 실은 그냥 남겨지다라는 뜻이죠. 그날이 오면 다양한 상황 속에서 어떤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이 단어도 사실은 끌려감이라고 번역될 수 있는 단어인데 아무튼 다른 한 사람은 남겨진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것은 예수님 당시 역사적 문화적 배경에 비추어서 읽어보면 한 사람은 마치 노아의 홍수 때 휩쓸려갔던 사람처럼 갑작스럽게 사라지거나 휩쓸려가거나 끌려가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고, 다른 한 사람은 그 재난으로부터 살아남아 남겨진다라는 식으로 해석하는 것이 훨씬 적절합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알고 있었던 여러 가지 어떤 해석 가운데 하나, 데려감을 당한 사람은 공중으로 들려서 휴거된다 이런 뜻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이 재난과 비극을 당하는 대상이 되는 것이고, 남겨짐을 당하는 사람, 그러니까 버려둠이 아니라 이 땅에 남는 사람이야말로 어쩌면 살아남는 사람들을 가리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데려감으로 보느냐 끌려감으로 보느냐, 그리고 버려둠으로 보느냐 남겨짐으로 보느냐는 사실 부차적인 내용에 불과합니다. 정말로 중요한 내용은 언제 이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모든 사람은 주님의 권고를 따라서 항상 깨어 있었던 사람, 그리고 주님의 권고를 따르지 않고 항상 영적인 어둠 가운데 잠겨 잠들어 있던 사람, 이렇게 두 부류로 나뉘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후 이어지는 비유의 주제들 역시도 이와 상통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날이 언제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을 마지막 날처럼 깨어있는 삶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주님의 권면이죠. 최근 다큐멘터리나 드라마 등을 통해서 우리는 사이비 종교들, 이단들의 폐해가 어마어마하다는 사실을 재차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비 이단들의 대부분이 바로 인간의 두려움을 부추기고 조장해서 종말에 대한 공포를 심어줌으로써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도 보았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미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을 예고하셨죠. 그리고 경고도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날이 언제가 될지를 궁금해하면서 하루하루 두려움 가운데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매 순간을 하나님 앞에 마치 마지막 날처럼, 마지막 순간처럼 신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태도야말로 우리 신자들에게 진정한 필요한 미덕이라고 말이죠.
그리스도교의 올바른 종말론은 종말이 언제인지 아마겟돈이 어디서 일어날지를 때려 맞히는 그런 이론 따위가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참되고 올바른 종말론은 오히려 우리의 초점을 미래가 아니라 오늘, 지금, 여기라고 하는 현실에 붙들리도록 만들어줍니다. 영원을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왕이 되실 수 있도록 매 순간을 마치 마지막 그날처럼 살아가는 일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바른 태도요 종말론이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광야 공동체의 모든 형제자매들이 온전하고 올바른 종말 의식을 지니고 주어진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다가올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어진 현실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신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광야교회 그리고 우리가 교회가 이러한 신자들로서 매 순간 행복하게 살아가는 또 한 주가 되기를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광야교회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형제 자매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교회 공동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형제 자매들의 기도 제목을 이 성함을 가나다 순으로 나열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같이 그 기도를 따라서 함께 마음으로 혹은 소리를 내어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고한찬 형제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찬 형제 이 해양대학교에서 외국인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한국어 수업을 하는 모든 시간 동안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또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충분히 잘 전할 수 있는 좋은 교사로 한찬 형제가 잘 사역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또 특별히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이끄심을 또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한찬 형제 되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 남은희 자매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이제 탁구 교사로서 또 여러 학교에서 또 여러 센터에서 열심히 섬기고 계신데, 이 섬기는 모든 장소에서 또 모든 시간들마다 또 섬김을 받는 모든 학생들에게 가장 좋은 강사로 교사로 잘 활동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픈 곳이 없도록, 다치지 않도록 건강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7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 중에 있는 아들 장원석 형제의 건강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그 향후 진로 계획들도 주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번째로 윤혜성 자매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현재 일하고 있는 어린이집에 3명의 새 친구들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주님께서 좋은 원생들을 보내주시고 또 우리 윤혜성 자매님이 선생으로서 아이들을 건강하게 잘 가르치며 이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고 안전한 어린이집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주님 매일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둘째 딸 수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름다운 주님의 가정을 꾸밀 수 있는 믿음의 배우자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우리 광야교회가 새로운 보금자리를 주의 은혜와 긍휼 가운데 마련할 수 있기를 또 함께 기도 부탁해 주셨습니다. 우리 네 번째로는 이수영 형제님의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현재 다친 왼발 새끼발가락이 이제 잘 치료되고 있는 가운데에 있습니다. 온전히 잘 회복되고 덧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모든 치유의 과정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의 건강을 주께서 지켜주시고 아이들이 특별히 선하고 정의로운 그리스도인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매일의 삶 가운데 자녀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섯 번째로 이창윤 형제 주화란 자매 가정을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창윤 형제님이 일터에서 다음 주까지 이제 일을 인계받고 4월부터는 스스로 헤쳐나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또 특별히 업무량이 많고 기억해야 할 것도 많은데 실수 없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화란 자매님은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구직 활동을 들어갑니다. 좋은 직장이 잘 구해지게 하시고 또 그 과정 가운데에도 자녀 양육에도 더 많은 또 지혜를 하나님 부어주시고 소홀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첫째 승욱이와 둘째 주한이가 새학기 좋은 친구들 계속해서 많이 사귀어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의 앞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순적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섯 번째로 정상원 형제 전세별 자매의 가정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정상원 형제의 둘째 누님이신 정주영 자매님이 지금 암 판정을 받고 또 모든 치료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 중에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과 도우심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함께 소망합니다. 특별히 온 가족들이 정주영 자매님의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함께 힘을 모으게 하시고 쉽지 않은 가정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서 또 모두가 함께 지혜롭게 이 어려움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우리 정주영 자매님이 잘 완쾌되고 또 생명의 산소망을 누리며 나눌 수 있는 그런 상원 형제의 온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일을 통해서 가족이 더 깊이 긴밀하게 또 연대하고 또 하나 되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상원 형제, 우리 샛별 자매의 아이들, 우리 우진이와 현우에게도 하나님 계속해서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더 지혜롭게 자라갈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일곱 번째로 정용덕 형제, 강혜경 자매님의 가정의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위암으로 인해서 위를 절제한 후에 천천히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정용덕 형제님의 그 회복 과정 가운데 하나님 더 큰 발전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생활의 염려로부터 벗어나서 강건하고 지혜로운 노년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특별히 가족 모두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들 정우조 형제와 또 딸 정문지 자매, 그 두 가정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와 일상의 예배를 잘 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그런 나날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덟 번째로 정우조 형제, 오은진 자매의 가정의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이 정우조 형제의 손목 부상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준비 중인 어떤 출간에 있어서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교회를 더 잘 섬기고 더 많은 이웃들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목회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랑이와 이랑이가 더 앞으로도 주님 앞에 영육간에 건강하게 특별히 지혜롭게 잘 자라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디에 가든지 항상 예의 바르고 또 항상 사람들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우리 아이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홉 번째로 차현정 자매님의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현재 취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 풀타임으로 혹은 파트타임으로 상담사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 가지 염려들을 내려놓고 상담가로 준비된 자리에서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올 한 해 계획한 일들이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항상 활기찬 생활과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특별히 지금 건강이 좋지 않은 가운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건강이 더 회복되고 영육간에 강건해지도록 우리 차현정 자매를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10번째로 최한나 자매님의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현재 시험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집중력이 떨어지지 않고 날마다 정해진 분량의 공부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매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결과로 가족들과 어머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부담들을 내려놓고 이 주어진 모든 공부와 앞길들을 잘 나아갈 수 있도록, 특별히 그 모든 과정 가운데 또 육신의 건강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있는 이 시험에 좋은 결과 얻어서 항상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최하나 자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11번째로는 우리 온라인 공동체에 있는 예아름 자매님의 기도 제목을 같이 기도합니다. 새로운 집을 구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집이 잘 구해지도록 하나님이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이 집 문제로 인해서 온 가족이 혹시라도 힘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순적하게 이 과정들을 잘 이끌어 주시옵소서. 남편인 유재상 형제님이 직장에서 또 평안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런 또 직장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직장에서 교회로 살아갈 수 있도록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며 또 직장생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유재상 형제님의 또 직장생활도 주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광야교회의 공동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현재 우리 교회의 새로운 예배 공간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욕심 부리지 않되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장 적절한 장소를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러시아에서 북한 복음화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시는 정명동 선교사님의 건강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지금 다리가 편하지 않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다리가 빨리 회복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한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튀르키예 지진 피해를 수습 중에 있는 저희가 후원한 이 박갈렙 선교사님의 사역 중에 하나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 땅에 많은 어린이들이 특별히 큰 피해를 입었는데 그 땅에 많은 새로운 생명들, 또 다음 세대들, 튀르키예에 있는 많은 피해자들이 하루빨리 일상으로 온전히 돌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그 땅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광야 공동체가 지향하는 이 복음의 가치와 정신에 더 많은 열매가 맺히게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산 지역의 많은 가나안 신자들에게 편안한 쉴 곳과 예배의 처소가 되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현재 중고등부 고승한 군이 골반에 골절상을 입었습니다.
이제 많이 회복되었지만 그래도 아직 여러 가지 활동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주님 하루빨리 그리고 완전히 잘 회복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승환이와 또 승환이를 통해서 우리 승환이의 가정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또 하나님을 기쁜 마음으로 또 사랑하고 믿는 그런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중고등부에 있는 우리 민준이, 또 그 외에도 우리 어린 우리 많은 아이들, 공동체 안에 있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들이 모두 다 건강하고 밝게 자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날마다 끊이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서로의 발을 씻겨줄 수 있는 참된 섬김과 사랑과 긍휼의 공동체로 함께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광야교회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교회와 또 우리 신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비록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오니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진주의 우리가 교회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교회 각 가정들의 기도 제목으로 먼저 기도 제목을 나누고, 그리고 또 교회 공통의 기도 제목을 제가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태동 성도님, 김춘자 성도님 가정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정태동, 김춘자 성도님, 우리 정년부 성도님의 부모님 되십니다. 주님에 대한 믿음 뿌리 깊이 내릴 수 있도록, 그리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함 가운데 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에 또 근원이 되는 그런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두 자녀, 이제 큰딸 정경희 자매님과 셋째 딸 정문영 자매님의 가정이 구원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손자, 손녀들의 학업과 취업과 혼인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정태동 성도님, 김춘자 성도님 그 두 분의 영과 육을 하나님이 건강하게 지켜 주옵소서. 우리 정연부 형제님, 그리고 박혜민 자매님, 그리고 휘주와 관주, 우리 이 가정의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에 항상 민감하게 하시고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박혜민 자매님이 직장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거리 출퇴근 길 안전 지켜주시고 또 영육이 강건하는 또 그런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휘주와 관주, 우리 딸과 아들, 우리 두 자녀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새로운 학교 또 새로운 학년에 잘 적응하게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또 운영하고 있는 YB 학원을 통해서 이 세상에 또 많은 아이들을 섬기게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학원이 주님의 은혜를 받아서 함께하고 있는 선생님들과 학생들, 또 그 학생들의 가정에 모두 다 하나님의 편만한 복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정년부 형제님께서 현재 만학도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의대 공부를 진행 중에 계신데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한 학기도 유급되지 않고 공부를 잘 감당하고 속히 졸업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가정에서 중보할 사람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고 성령의 탄식으로 그들을 위해서 잘 기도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인 정태동 형제님의 걸음이 잘 걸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또 날마다 붙들어 주시고, 어머님이신 김춘자 자매님의 소화 기능이 회복되도록 또 불면증이 치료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윤정원 형제님, 또 김정미 자매님, 또 은채, 은율 이렇게 가정을 위해서 이 가정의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인생의 연수가 더해질수록 우리 윤정원 형제님과 김정미 자매님 부부가 하나님의 성품을 점점 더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한 이 사업에 너무 마음을 많이 뺏기기보다는 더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게 하시고, 이 부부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의 통치 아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인 은채, 또 중학교 3학년인 은유리가 날이 갈수록 더욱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점프윙스를 위해서 또 기도합니다. 처음 해보는 사업이라 모르는 부분이 많은 가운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또 인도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많은 줄넘기 연습으로 인해서 윤정원 형제님의 무릎이 좋지 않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체력을 더하시고 또 그 무릎도 잘 단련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이들을 좋아하고 또 아끼고 사랑하는 좋은 강사 선생님을 함께 동역자로 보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차량 운행을 감당하고 있는 김정미 자매님과도 주님 함께 하셔서 차에 타는 모든 아이들, 또 운전하는 본인이 항상 안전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 점프윙스에 등록하는 아이들이 이 공간을 통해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고 그리스도인의 환대를 풍성하게 경험하고 돌아갈 수 있는 복된 장소가 이 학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세 번째로 우리 정종환 형제님, 그리고 박혜연 자매님, 그리고 채윤이 가정의 기도 제목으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질 수 있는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으로 계속해서 자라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충만함이 이 가운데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정정환 형제님과 박혜연 자매님, 이 부부 장거리 출퇴근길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채윤이가 초등학교 2학년으로 올라갑니다. 새로운 선생님과 새 친구들과의 만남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채윤이가 혼자 이제 등하교를 하게 될 텐데 늘 침착하게 행동하고 항상 안전하도록 하나님께서 잘 지켜주시옵소서. 정정환 형제님의 아버님 작년에 신장염으로 힘드셨는데 또 기력을 회복하여서 복된 노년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정정환 형제님의 어머님 또 건강도 하나님께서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교회의 공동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가 교회가 이 지난 많은 경험들 위에 또 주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길을 걷게 하셨으니 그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용기, 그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시고 항상 그 길에 동행하여 주옵소서. 앞으로도 더욱 열린 공동체로 성장하여서 진주 지역에 있는 또 많은 또 새로운 교회가 필요한 새로운 가족들이 이곳에서 만남을 가지고 주님 안에서 함께 복음으로 성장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교회의 아버지들, 우리 정태동 형제님, 정연부 형제님, 윤정원 형제님, 정종환 형제님이 무엇보다 영적 아비로서 서로 협력하고 사랑하고 또 덮고 또 가정을 잘 보살피고 교회를 잘 세워가는 역할을 능히 감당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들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더 깊어지는 그런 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교회의 어머니들, 우리 김춘자 자매님, 박혜민 자매님, 박혜연 자매님, 김정미 자매님, 아내로서 또 엄마로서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남편을 잘 내조하고 또 아이들을 잘 가르치는 그런 모든 필요한 일들에 최선을 다하고 또 최고의 능력들을 잘 발휘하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교회도 현재 새로운 예배 공간을 찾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예비해 두신 좋은 공간, 가장 적절한 하나님 장소를 하루빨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교회가 또 부산의 광야교회, 그리고 헤세드 공동체, 시민교회 등과 함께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연합해서 형제 교회들로서 함께 손잡고 잘 복음 안에 자라갈 수 있는 그런 형제를 잘 맛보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교회가 특별히 마음 써야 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이 가정들의 주님의 특별한 위로하심과 만지심을 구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교회의 자녀들이 예배에 임하는 마음과 태도가 하나님 앞에서 항상 신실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자녀들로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지금껏 그래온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신실한 신부와 같은 공동체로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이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